안녕하세요. 자전거 먹깨비입니다. 오늘은 일을 하다 배가 고파서 금호 행복시장으로 밥을 먹으러 가볼 예정입니다. 판교 직장인들은 공유자전거를 많이 이용하는 만큼 사무실 근처에 있는 전기자전거를 대여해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먹깨비 친구는 카카오 전기자전거를 시승해봤다고 하네요. 자전거를 타면서 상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다 된 것 같으니 한번 오늘도 달려볼까요? 먹깨비 출동! 저희는 경기 창조혁신센터를 지나 운중천 자전거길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유동인구가 많지 않은 자전거길이라 좋아하는 길입니다. 커브가 너무 좁아 잠시 주춤했지만 다시 정비를 해서 달려보겠습니다. 올해 여름은 정말 너무 더웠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먹기 위해서라면 더위도 이겨낼 수 있다며 씩씩하게 달려보고 있습니다. 금호 행복시장은 판교역에서도 얼마 떨어져 있지 않아 자전거를 타고도 쉽게 다녀올 수 있어 여러분도 운동 겸 다녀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남시는 탄천 자전거길, 운중천 자전거길 등 다양한 자전거 루트가 있으니 네이버 지도나 카카오맵을 이용해 자전거길을 이용해 보시면 좋은 팁이 될 것 같아요. 자전거길을 한참 달리다 보면 계단이 보이는데요. 계단을 따라 올라가 신호등을 건너면 금호 행복시장에 거의 다 도착하게 됩니다. 금호 행복시장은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만큼 가족 단위로 많이 찾는 시장입니다. 이제 시장이 보이는데요. 저는 운동을 했더니 배가 많이 고픕니다. 얼른 자전거를 주차하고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잠깐 금호행복시장을 설명해 드리면 금호행복시장은 분당구 수내동에 천구백구십이 년 건립된 주상복합건물로 지하 한 층과 지상 두 층이 시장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식품관, 의류, 식당가로 형성된 생활 밀착형 소매 형태의 전통시장으로 주변 아파트 단지의 단골 고객 위주로 운영이 되고 있으며 주민 친화형 시장으로서 주변 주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시장을 둘러보았으니 지하의 마제소바 맛집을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시장 안에 들어와 있는 음식점인 만큼 가성비도 좋고 맛있다고 해서 찾아갔어요. 저희는 많은 사람이 온 만큼 다양하게 시켜 맛보기로 했는데요. 먼저 마제소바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마제소바가 자극적이지 않아 처음에는 좀 어색했지만 계속 먹다 보니 생각나는 맛이었습니다. 무다이는 시장에 있는 만큼 멀리 가기는 싫고 집 근처에서 일본 라멘을 먹고 싶다면 가볼 만한 곳이었습니다.
돈코츠 라멘은 평범한 맛이었지만 시장을 방문했을 때 일본 라면이 생각나서 먹는다면 맛있는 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가장 맛있는 메뉴는 탄탄멘과 마제소바였던 것 같습니다. 탄탄멘은 땅콩소스의 고소함이 잘 느껴졌던 것 같아요. 편집을 하고 있는 지금도 또 먹고 싶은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로 시킨 돈가스와 가라아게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돈가스는 사이드 메뉴라기에는 퀄리티가 좋았습니다. 가라아게는 평범했지만 맛있어요. 밥을 먹었으니 커피를 마셔보기로 합니다. 저는 하루에 한 잔은 커피를 꼭 마시는 편인데요. 커피 인류 시그니처가 맛있다고 해서 찾아왔어요. 커피 인류는 동경라떼와 아인슈페너가 맛있는데요. 더운 여름 시원한 커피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아인슈페너는 달달한 크림 부분과 쌉쌀한 커피 맛이 잘 표현되었더라고요. 그리고 동경라떼는 시그니처 메뉴인 만큼 당이 떨어질 때 마시면 갑자기 확 기분이 좋아지는 맛입니다. 이제 밥도 먹고 커피도 마셨으니 디저트배 정도는 다들 있으시죠? 저희는 차차에 가서 빵을 사보기로 했습니다. 맛있다는 빵집을 지나치고 회사로 돌아가기에는 너무 아쉽잖아요. 빵을 좋아하는 먹깨비는 이것저것 담아봅니다. 다같이 빵을 먹을 생각에 신이 난 먹깨비입니다. 빵도 두둑히 샀으니 회사로 돌아가 다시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자전거를 타고 금호 행복시장으로 놀러오세요.